과일과 채소가 풍성해지는 계절입니다. 풍부한 수면, 영양가 있는 식단, 적당한 운동으로 건강한 여름 보내시기 바랄게요. 농산물 가격 동향 알아보겠습니다. 양재점입니다. 파프리카가 200원 내리고 양파가 990원 내렸습니다. 고양점은 깐마늘과 수박이 지난주와 같이 거래되고 있고요. 원주 원예점은 파프리카와 양파가 지난주와 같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청주점은 양파가 1,000원 이상 내렸고 수박이 2,000원 내렸고요. 대전점은 깐마늘이 2,000원 내리고 매실은 6,000원 이상 내렸습니다. 전주점은 양파와 깐마늘이 지난주와 같이 거래되고 있고요. 광주점은 파프리카가 390원 올랐고 수박이 지난주와 같습니다. 목포점은 파프리카가 100원 오르고 양파가 300원 내렸고요. 대구 성서점은 깐마늘과 매실이 지난주와 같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울산점은 파프리카가 50원 오르고 양파가 지난주와 같고요. 부산점은 양파가 400원 내리고 깐마늘이 지난주와 같습니다. 제주점은 파프리카가 120원 내리고 수박이 지난주와 같습니다. 이번엔 가격 동향입니다. 출하 물량이 대폭 상승한 대추 방울토마토를 비롯해 소비지 할인 행사 진행 중인 수박과 출하량이 소폭 감소 예상되는 매실 가격이 보합세 예상되고요. 6월 10일경부터 출하 물량 증가로 감귤 가격이 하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농산물 가격 정보였습니다.